죽이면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진설님, 아 이런 걸 이런 걸 보시면 안 되는데. 아이, 저 나쁜 사람 아닙니다. 예. 어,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제, 저놈이 저를 때리나 안 때리나 좀 봤거든요. 근데 안 때리더라고요. 뭔가 파블 멘탈이 또 두부처럼 깨질 것 같은 느낌? 어, 약간 그런 느낌? 그럴 것 같은 그런 느낌? 죽이는 게 취... 에? 아, 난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이놈 아마 죽이면 안 됐을 거예요. 아, 뭔가 불안하다. 파블 멘탈이 또 불안하다 이거. 돌아가야 해. 도망가. 아, 파밍 얼마 못했어. 과연 옳은 일을 한 건지는 파블 멘탈을 보면 압니다. 만약 정부군이 아니었다면 파블 멘탈은 와장창 할, 했을 거예요. 이거 봐. 내가 한 짓을 믿을 수가 없대잖아요. 아, 멘탈 깨졌네. 아. 파블이 살해당하는 것 보야, 보다야 살해하는 편이 낫지. 우린 이 친구가 필요해. 야, 완전 살인마로 만들었어. 이 파블을. 이놈은 파블을 살인마로 한다니까. 파블이 사람을 죽였다면 분명히 다른 방법이 없었을 거야. 와, 완전 얘는 멘탈 진짜 <laughs> 갑, 갑이다. 얘 멘탈 갑. 얘 완전 파블을 그니까. 아, 야, 근데 어쩔 수 없었어 파블아. 너 잘했어.
아, 근데 파블 좀 그랬다. 근데 저도 죽이면 안 됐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왜냐면 저놈이 저한테 제발 그러지 마 라고 했을 때 느낌을 챘어야 돼. 그래서 무기를 빼고 도망갔으면 총을 안 쐈을 거예요. 와장창 깨졌네 그냥. 슬플 땐 잘 먹어야 돼 파블아. 내가 맛있는 거 챙겨줄게. 음, 템이 얼마 없어요 근데. 잡동사니가 필요한 시점에 지금 잡동사니가 없어요. 얼마. 거기보다 그냥 잡동사니 많은 데로 딴 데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물론 없겠지만. 세인트 말고 건설 현장이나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차피 팝을 살인마 된 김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거기가 암살이 한 번에 성공을 못하면 두 명이 같이 붙어있거든요 항상. 근데 그 두 명, 아마 총 네 명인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두 명은 계속 붙어다니는 놈인데 그놈 죽이기가 진짜 힘들어요. 도와달라고? 뭔데? 왜? 양심을 따르라고? 아, 일손이 필요하다고? 알았어, 알았어. 밥 먹고 갈게. 도와주면 파블 멘탈 좀 괜찮아지겠다, 그쵸? 오케이, 밥 먹고. 그 다음에 얘가 가자. 요리는 해놨으니까 얘는 필요 없을 거예요. 가자. 그 다음에 에밀리아는 아니다, 너 좀 자다가 피곤함 풀리면 밥 먹고. 봐봐, 멘탈 나아진다니까? 그대로 우리 도움이 없이도 그건 정말 우리가 관여할 문제가 아니야. 뭔 개소리야, 도와주러 갔는데. 얘 좀 이상한데요? 우리의 이웃은 우리에게 친절했지. 난 그들을 뒤로 한 게 정말 기뻐. 야, 얘 멘탈 괜찮아졌다. 멘탈 괜찮아졌어. 이거 봐요. 진짜 두부라니까 얘. 그냥 두부야. 그냥 이름을 두부로 바꿔야 돼 얘.
아, 근데 좀 난감하다. <laughs> 아니, 잡동사니 구해와야 된다니까요? 아니, 잡동사니가 한 개도 없는 게 말이 돼? 아, 일단 끝내. 아, 잡동사니 구하러 갑니다. 경계하고 건설 현장. 아, 여긴 진짜 위험한데. 아, 여긴 진짜 위험하거든요. 파브리가 달리기 빠르니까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어디에 어디에 있는지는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좀 대충 알아요. 여기도 삽을 들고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빠르랑. 아, 어차피 잡동사니는 이 문 앞에 있어요. 여기, 여기. 이런 데 있어요. 없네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여긴 진짜 위험합니다. 저 위에 여기 여기 여기에 두 명이 있어요. 저격수가. 근데 저 저격수한테 가는 것까지만 하면, 그러니까 이게 뛰어도 돼요. 처음에. 잘 봐요. 두 명이, 아니 두 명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 제가 알아요. 여기. 그 다음 여기 끝에 두 명이 더 있어요. 여기 두 명. 아닌가? 여긴가? 하여튼 두 명이 더 있습니다. 야, 뭐 이렇게 템이 이따구로 나오냐. 보여드릴게요. 자, 저놈이 이제 총을 쏘기 때문에 총을 쏠 때 움직이시면 돼요. 이게 어려운 컨트롤이라는 이유가 뭐냐면 저놈이 총을 쏠 때 뛰어야 돼요. 지금 보시면 지금 총을 쐈을 때 잠깐 동안 이렇게 자기 소리 때문에 안 들려요. 얘네가 이제 말을 합니다. 제가 움직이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여기 총소리 보이시죠? 이쯤 가면요, 얘들이 움직여요. 자, 이쯤 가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요. 총소리 나면 너무 시끄러워, 상처 입혔어 하면서 곧 이동을 합니다.
여기까지였나? 어, 움직이는 게 좋겠구나 하면서 움직일 때 내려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아마 일로 올라가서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대기할 거예요. 제가 그 다음에 여기를 먹고, 아, 여기를 먹고 이렇게 가, 가서 또 어디로 가야 되는데, 그래야만 저놈들을 죽일 수가 있어요. 총 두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진짜 빡세요. 암살을 하는 게 좀 힘들어요. 이거 빨리 깨셔야 돼요. 아, 이거 안 된다. 저걸 빨리 깨셔야 돼요. 아니면 맞는 키로 저걸 풀거나 해가지고 여기서 숨은 다음에 여기로 암살하러 다시 올 때 한 명을 암살시키고 두 번째는 칼로 찔러야 돼요. 굉장히 빡셉니다. 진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안 되면 이렇게 튀면 돼요. 파블 같은 경우에. 근데 전투에 능함인 캐릭터를 그냥 싸우면 돼요. 총 들고. 어때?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기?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우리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잡동사니 모아야 되는데 이럴 때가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그쵸? 아, 거래자 왔으면 좋겠다. 거래가 빨리 와야 지금 뭔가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아. 조금 어렵죠? 진설님 한번 이 게임 해보세요. 음, 지금 이제 보시면 육 도예요. 어, 굉장히 춥다는 소리입니다. 이때 이제 어, 여기 보시면 이제 화덕을 만드셔야 돼요.
재료가 없잖아. 이런. 이 난로를 아, 열여덟 개나 필요해. 미쳤다. 난로를 만들어서 이제 집에 온도를 안 높여주면 얘들이 계속 아프기 시작합니다. 병이 걸려요. 진짜 저거 유지하는데 장작 들어가는 것도 미친 듯이 들어가요. 그래서 나무도 많이 키워야 돼요. 번쩍번쩍 하는구만 저기. 거래자 안 오나? 아, 이거 거래자 안 오면 답 없는데. 거래자가 와도 답이 없네 이거. 거래자 안 올라나 보다. 아, 집 앞에서 대기 중인데. 와주세요. <laughs> 안 오나 이거? 안 오네. 이러면 좀 난감하거든요. 아, 이러면 잡동사니 어디서 구하냐? 저 어디서 구해야 돼요, 잡동사니? 아, 방문했던 데 거의 없어서 어떡하죠? 난감, 난감. 거래요? 아, 근데 여기는 거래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가는 거래는 정말 손해를 많이 보고 거래를 해야 돼요. 심각한 손해를 봐야 돼요.
잠깐만. 간디? 그러면 여기를 가는데, 잠깐만, 여기 재료가 많이 없잖아. 여기 보니까 여긴 재료가 없네요. 갈 필요가 없어. 우리는 지금 재료가 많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거래를 해야 돼? 현명님 빨리 답을 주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불법 주택이라도 갈까요? 약간의 재료면 조금은 있다는 거거든요. 이 조금으로 버텨야 되나? 그래요. 그러면 주택 가고 도끼 챙겨서 갈게요. 야, 씨, 여기 이게 조금이야? 어이, 개 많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일단은 목재는 지금 이거 다 까세요. 이거를 까시면 목재 다음 재료가 나와요. 그러니까 목재를 이걸로 까야 되거든요. 이걸 가져가세요. 이제 겨울이라 저 그 뭐야 난로 떼야 되거든요. 근데 난로가 어마어마하게 재료를 잡아문 거예요. 뭐야, 여기 누구 있는데? 그 노숙자야? 아니면 딴 애야? 노숙자 아닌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파블은 빠르기 때문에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이씨, 이놈 불안하게 왜 일로 와? 뭐지?
불안하다. 그렇죠? 아니겠죠? 한번 가볼까요? 요, 친구. 맞네, 그 노숙자네. 다시 한번 고맙네. 맞네. 그 제 친구예요. 뭐 더 필요한 거 없으신가? 아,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냐? 우리랑 같이 살지 그냥. 내가 좀, 좀 노래로 부리면서 어? 다 먹을 거는 드릴 수 있는데. 제가 이분 밥 드렸거든요. 아니, 제가 터는 거 아닙니다. 아유, 진설님 착각하겠네. 제가 저놈 도와줬어요. 저놈, 저놈 집에 있는 거 훔쳐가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예요? 아, 알아요? 아, 깜짝 놀랐네요. 아, 안심이 돼서. 음, 아, 절 나쁜 놈으로 보실까봐. 브루노가 조금 불편함을 느낀다. 아, 봐봐. 추워가지고 지금 아픈 거예요. 이게 겨울이 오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지금 빨리 이거 안 지으면은 나 얘들 아프게 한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지금 자, 얘를 여기. 이게 하나로 버틸 수 있는데 지금까지는. 야, 왜 제일 피곤한 애가 좀 나빠야 산다고요? 에이, 제가 원래 천성이 착해서 그럴 수 없다는 걸 아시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굉장히 재수없네요, 제가 생각해도. 이거를 붕대를 만들어?
야, 거래상 왔습니다. 거래상 왔어요. 그럼 붕대를 만들어. 붕대 못 만들 게 뭐야? 감정 조절하러 가. 너 얘랑 감정 조절 좀 해. 물물교환 개이득이죠? 지금 일단 잡동산이랑 나무는 무조건 다 살 거예요. 참, 참 안 들고 오셔. 어? 우리 친구 이거 참 안 들고 오셔. 일단 요거 좀 다, 다 주세요. 저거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거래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어, 너가 이거? 붕대를 거래로 사용하자. 좋아. 무기 부품도 사야죠. 어, 그러죠? 일단 먼저 필요한 것부터 다 사고. 좋아요. 얘가 이제 붕대 만들면 그 붕대도 거래하고, 아니다, 한방약부터. 그 다음에 한방약을 기계 부품 다 주세요. 일단 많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이렇게 거래하고, 총알도 좀 사죠. 어, 좀만 기다리세요. 우리가 지금 물 빨리 해야 되는데, 물. 붕대랑 총알 네 개. 타바코는 그만해. 아, 타바코 많으니까. 솔직히 얘도 많아요. 아이, 설탕 그만 좀 사고 싶은데. 물을 하나 더 만드는 게 뭔 소리예요?
아씨, 알코올이나 거래할 걸 그랬나? 더럽게 많네, 알코올. 아, 그 물 빼는 그거? 뭐죠? 요거? 일단은 제일 시급한 건 이거부터 해야 돼요. 저거 안 하면 겨울 절대 못 납니다. 뭐야, 나 야채 없어? 야채, 야채 어디 갔어? 어? 밥을 띄워와. 쥐덫도 하나만 더 만듭시다. 제가 두 개는 돌려야 되거든요, 원래. 샷건 만들었고, 투구 만들고. 야, 저 아저씨 좀 보내라. <laughs> 알았어요. 해드릴게요. 불쌍하다고? 음, 더 뭐 살 거 없어요. 가세요. 여기도 비료 넣고, 이제 고기 수급으로 계속 될 거니까. 담배? 아, 맞다. 담배 만들어야 돼.
너 필 거 정도만 만들어. Good. 그 다음 이제부터 약간 이제 낮에는 별로 안 넣어도 되고 밤에 좀 따뜻하게 나기 위해서 넣어야 되거든요, 목재를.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아, 필요한 재료가 굉장히 빡세잖아. 잡동산 어디서 구하지? 근데 이게 겨울이 되면 또 풀리는 데가 따로 있거든요. 거기를 가면 괜찮긴 할 텐데. 지금 저희 강화문도 만들어야 돼요. 그 강화문 안 만들면 이제 범죄가 이제 올라갈 때가 있어요. 그때 애들 막 다치고 난리가 납니다. 이거 가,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도 잡동사니네. 우린 망했어요. 망하고 말 거예요. 망할 놈의 잡동사니 때문에 망했어요. 튀자, 가자. 다 풀렸다. 어?